안녕하세요. 역사의 메아리입니다. 에드워드 기번의 로마 제국 쇠망사 제40장 Reign of Justinianus, 유스티니아누스 대제의 통치편입니다. 오늘은 6세기 동로마 제국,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찬란함과 격동이 공존했던 아주 복잡한 시대였죠. 서로마 제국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지 반세기 정도 지났을 텐데요. 콘스탄티노플에서는 로마의 영광을 되살리려는 거대한 야망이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유스티니아누스 1세가 있었고요. 어떤 이들은 그를 마지막 로마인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그의 통치는 제국 재건의 꿈을 향한 장대한 서사시였지만 동시에 혹독한 대가를 치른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번은 유스티니아누스의 시대를 아주 함축적으로 묘사했어요. 정복과 혼란, 그리고 영원한 기념물로 가득 찼다. 이 한 문장 안에 그의 통치가 가진 그 모순적인 성격이 잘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로마의 영광을 재현하려는 열망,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한 내부의 혼란, 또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장대한 건축물들까지요. 기번은 이 모든 걸 특유의 날카롭고 어떨 때는 좀 아이러니한 시선으로 분석하죠. 오늘 저희는 기번의 안내를 따라서 유스티니아누스라는 인물과 그의 시대를 만든 빛과 그림자, 그 복잡한 면면을 함께 탐색해 볼 것입니다. 자, 그 시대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네. 먼저 유스티니아누스, 그가 어떻게 황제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는지부터 시작해야겠죠. 그 배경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렇죠.
기번에 따르면 그의 삼촌 유스티누스는 일리리아의 농부 출신이었다고 해요. 글조차 몰랐지만 군인으로서 입신양명해서 황제까지 된 인물이죠.
네, 정말 대단한 인물이죠.
유스티니우스는 자신의 조카, 그러니까 유스티니아누스를 콘스탄티노플로 불러들여서 교육시키고 후계자로 삼았습니다. 뭐랄까, 로마 초기 공화정 시대의 그런 소박함과 제정 말기의 복잡한 권력 승계가 좀 뒤섞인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맞아요. 그렇게 유스티니아누스는 숙부의 뒤를 이어서 45세라는 비교적 늦은 나이에 제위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후 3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제국을 통치하게 되죠. 기번은 그가 즉위 초부터 엄청난 야심과 에너지를 보여주었다고 묘사합니다. 단순히 제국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서서 정치, 법률, 군사, 건축, 거의 모든 분야에서 로마의 영광을 재건하겠다는 아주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의 통치 기간은 실제로 그런 야심찬 계획들이 실행되었던 시기였고요.
하지만 유스티니아누스의 이야기를 할 때 그의 아내이자 제국의 공동 통치자였던 테오도라 황후를 빼놓을 수는 없을 겁니다.
기번은 그녀의 출신에 대해 상당히 파격적으로 서술하고 있죠.
아, 네. 그 부분이 참 그렇죠.
콘스탄티노플 히포드롬의 곰 조련사 딸로 태어나서 어린 시절부터 무대 배우 혹은 기번의 표현을 빌리자면 매춘부로 살았다는 이야기까지 전합니다.
네. 기본은 프로코피우스의 비밀 역사 같은 동시대 사료들을 인용하면서 테오도라의 젊은 시절을 상당히 선정적으로 그리고 있어요. 그녀의 미모와 지성, 그리고 담대함이 유스티니아누스를 사로잡았고 그는 신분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 법까지 개정하면서 그녀와 결혼했다고 하죠. 중요한 건 그녀가 단순히 황제의 총애받는 아내에 머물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기번은 테오도라를 유스티니아누스와 거의 동등한 권력을 행사한 실질적인 공동 통치자로 평가하고 있거든요. 그녀의 영향력은 제국 정책 전반에 미쳤다고 봐야죠.
이남을 지적하기도 하고요. 비밀 감옥을 운영하며 고문했다는 소문이라던가 심지어 그녀의 명령에 불복하면 영원히 살아계신 분께 맹세컨대 네 살가죽을 벗겨버리겠다 이렇게 위협했다는 기번의 기록은 좀 섬뜩하기까지 합니다.
그렇죠. 그런 무서운 면모도 분명히 기록되어 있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강철 같은 의지와 뛰어난 정치적 감각을 지닌 인물로 그려지기도 합니다.
바로 그 점이 드러나는 사건이
네, 맞습니다. 특히 그녀의 결단력이 빛을 발한 사건이 바로 니카 반란이죠. 유스티니아누스 즉위 5년째 되던 해인 532년 1월 콘스탄티노플에서 정말 끔찍한 폭동이 일어납니다. 이 사건은 당시 제국의 불안정한 상황과 테오도라의 역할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죠.
니카 반란. 아, 정말 제국을 송두리째 흔들었던 사건이죠.
당시 콘스탄티노플에는 청색당, Blues과 녹색당, Greens라는 전차경주 팬클럽이 있었는데 이게 단순한 스포츠 팬덤을 넘어서서 강력한 정치 파벌의 성격을 띠고 있었다고요.
그렇습니다. 기번은 이 두 파벌의 경쟁과 갈등이 도시 전체를 어떻게 양분했는지 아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어요. 단순한 팬들의 충돌이 아니었던 거죠. 이 파벌들은 정치적, 종교적 입장까지 대변하면서 황제에게도 상당한 압력을 행사할 정도였습니다.
반란의 발단은 뭐 사소한 충돌이었을지 몰라도
네, 그런데 곧이어 세금 문제나 관리들의 부패 같은 황제에 대한 누적된 불만이 터져나오면서 걷잡을 수 없는 폭동으로 번진 겁니다. 기번은 당시 히포드롬에서 벌어진 황제와 시민들 간의 기묘한 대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녹색당이 불만을 쏟아내자 황제가 전령을 통해서 조용히 해라, 이 유대인, 사마리아인, 마니교도들아 라고 굉장히 모욕적인 답변을 했다고 전합니다. 와, 황제의 이런 반응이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되었겠군요.
그렇죠. 결국 분노한 군중은 청색, 녹색 할 것 없이 하나로 뭉쳐서 니카, 승리하라! 를 외치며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콘스탄티노플 시내는 일주일 동안 약탈과 방화로 아수라장이 되었고 하기아 소피아 대성당을 포함해서 수많은 건물이 불타버렸다고 기번은 아주 처참하게 묘사합니다.
상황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니까 유스티니아누스하고 그의 신하들은 공포에 휩싸여서 수도를 버리고 도망칠 계획까지 세웁니다.
도망치려고 했군요.
네, 바로 그때 테오도라가 나선 거죠. 기번이 전하는 그녀의 연설은 비잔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장면 중 하나로 꼽힙니다. 현 상황에서 도망치는 것은 비록 안전할지라도 불명예스러운 일입니다. 나는 황제의 자줏빛 옷이 가장 영광스러운 수위라는 옛 격언에 동의합니다. 뭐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황제의 자리는 영광스러운 무덤이다 이 말이군요. 정말 결연한 의지네요.
그렇습니다. 이 한마디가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는 거죠.
이 한마디가 역사의 물줄기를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네요. 테오도라의 말에 용기를 얻은 유스티니아누스는 도망 계획을 철회하고 반란 진압을 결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임무는 명장 벨리사리우스에게 맡겨지죠.
아, 벨리사리우스.
네, 벨리사리우스는 기병과 충성스러운 고트족 용병들을 포함한 소수의 정예병력, 기번에 따르면 약 3,000명 정도를 이끌고 반란의 중심지였던 히포드롬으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무려 3만 명, 기번의 추산입니다만 그 정도의 성난 군중이 모여 있었다고 하죠.
3,000명으로 3만 명을요?
네, 벨리사리우스는 기습적으로 히포드롬의 문을 걸어 잠그고 무차별적인 학살을 감행했습니다. 기번은 그날 하루 동안 히포드롬에서 3만 명 이상의 목숨을 잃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정말 끔찍한 피해 진압이었죠.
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규모의 학살입니다. 결국 니카발란은 그렇게 진압되었지만 콘스탄티노플은 폐허가 되었겠군요.
네, 도시의 절반이 파괴되었다고 할 정도니까요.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사건을 계기로 유스티니아누스와 테오도라의 권력은 이전보다 훨씬 더 강력해졌다고 기번은 분석합니다.
반대파는 제거되었고 황제는 공포와 권위를 동시에 확보하게 된 셈이군요.
맞습니다. 니카발란은 유스티니아누스 통치의 어떤 분수령 같은 사건이었어요. 위기를 극복한 황제는 이제 자신의 야심찬 계획들을 더욱 강력하게 밀어붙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막대한 비용이 필요했습니다. 기번은 전임황제 아나스타시우스가 무려 32만 파운드의 금이라는 엄청난 유산을 남겼다고 언급하는데요.
32만 파운드 금이면 엄청나네요.
네, 어마어마한 액수죠. 그런데 유스티니아누스는 이 국고를 전쟁과 대규모 건축 사업으로 아주 빠르게 소진시켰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재정 문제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카파도키아의 요한이죠. 기번은 이 인물을 아주 부정적으로 묘사하는데 탐욕스럽고 무자비한 세금 징수로 악명이 높았다고요.
아, 네. 기번은 카파도키아의 요한을 뭐랄까, 제국의 재앙이라고까지 표현할 정도입니다. 그의 가혹한 세금 징수 방식, 예를 들어 세금을 제때 내지 못한 사람들을 고문하거나 재산을 몰수하는 등의 행태를 아주 상세히 고발하고 있어요. 백성들의 고통은 극심했지만 그는 황제의 신임을 등에 업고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죠. 하지만 그의 권세도 영원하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몰락하게 되나요?
네, 기본의 설명에 따르면 그의 오만함과 권력 남용은 결국 테오도라 황후의 분노를 샀다고 합니다.
테오도라는 벨리사리우스의 아내 안토니나를 이용해서 교묘한 함정을 파서 그를 반역 음모에 연루시켰다고 해요.
아, 또 테오도라가?
그렇죠. 결국 요한은 실각해서 유배되고 재산을 몰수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테오도라의 정치적 영향력과 냉혹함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일화군요. 자, 이렇게 확보된 재정 혹은 쥐어짠 재정은 어디에 쓰였을까요? 유스티니아누스의 가장 유명한 업적 중 하나인 건축 사업으로 넘어가 보죠. 단연 성 소피아 대성당 재건이 하이라이트일 겁니다.
그렇습니다. 니카발란으로 불타버린 바로 그 자리에 유스티니아누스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인류 역사에 길이 남을 기념비적인 건축물을 세우기로 결심하죠. 기번은 이 사업의 규모와 속도에 대해서 경탄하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대 최고의 건축가로 꼽히는 트랄레스의 안테미우스와 밀레투스의 이시도루스가 설계를 맡았고요.
네, 그 이름들이 유명하죠.
그리고 1만 명의 인부가 동원되어서 불과 5년, 10개월, 24일 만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뭐 현대 기술로도 쉽지 않은 엄청난 속도였죠.
5년 만에요? 그 거대한 성당을? 그 비용 또한 상상을 초월했다고 하죠.
네, 기번은 건축 비용으로 약 32만 파운드의 금, 그러니까 아나스타시우스 황제가 남긴 유산 전체에 해당하는 금액이 투입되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국고를 다 쏟아 부었군요.
네, 제국 전역에서 가장 좋은 대리석과 귀금속들이 공수되었고 심지어 고대 신전들의 기둥까지 가져와 사용했다고 하니 그 화려함과 웅장함이 어떠했을지 짐작이 가시죠?
정말 대단했겠네요.
완공된 성소피아 대성당을 처음 보았을 때 유스티니아누스는 감격에 겨워서 이렇게 외쳤다고 기번은 전합니다. 영광과 찬미를 주님께 이 위업을 이룰 자격을 내게 주셨으니 오 솔로몬이여, 내가 그대를 이겼노라.
아, 그 유명한 말이군요. 솔로몬의 성전에 비견될 만한, 아니, 그것을 능가하는 위대한 성전을 자신의 손으로 세웠다는 자부심의 표현이었겠죠.
그렇죠. 성소피아는 이후 1000년 가까이 동방 정교회의 중심지이자 비잔틴 건축의 정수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성소피아뿐만 아니라 유스티니아누스는 제국 전역에 걸쳐서 수많은 교회, 수도원, 병원, 그리고 요새들을 건설했습니다.
네, 맞아요. 기본은 특히 제국의 방어선을 강화하기 위한 그의 노력을 상세히 기술하는데요. 동방 페르시아와의 국경에 세워진 다라 요새나 발칸반도의 다뉴브강 유역을 따라 건설된 수많은 요새와 방벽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것들은 제국 방위의 필수적인 투자였겠지만
네, 하지만 동시에 막대한 재정 부담을 가중시키는 요인이기도 했죠. 기번은 여기서도 그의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지적합니다. 유스티니아누스의 건축 사업은 분명 제국의 위용을 과시하고 실질적인 방어력을 높이는 데 기여했지만 그 이면에는 과도한 세금으로 고통받는 백성들의 희생과 국가 재정의 고갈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영광 뒤에 숨겨진 대가를 그는 결코 놓치지 않아요.
건축 외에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한 변화들이 있었죠. 기번이 흥미롭게 다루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비단 생산 기술의 도입입니다. 오랫동안 중북의 독점물이었던 그 값비싼 비단을 어떻게 동로마 제국이 직접 생산하게 되었을까요? 이건 좀 신기한데요.
아, 네. 기번은 아주 극적인 이야기를 전합니다. 인도 혹은 중앙아시아를 여행하고 돌아온 두 명의 페르시아 출신 수도사가 누에알을 몰래 빼내서 속에 빈 대나무 지팡이에 숨겨가지고 콘스탄티노플로 가져왔다는 거예요.
지팡이 속에 숨겨서요?
네. 이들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앞에서 누에를 키우고 실을 뽑는 과정을 시연했고 황제가 이들에게 큰 상을 내렸다고 하죠. 이 사건 덕분에 마침내 로마 제국 영토 내에서 비단 생산이 가능해졌고 이건 경제적으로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더 이상 페르시아 상인들에게 의존하지 않고 값비싼 비단을 자체 생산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와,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하지만 모든 문화적 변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흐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번은 유스티니아누스가 기독교 신앙을 강화하고 제국의 종교적 통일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고대 그리스의 지적 유산을 억압했다고 비판하죠.
네, 맞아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아테네의 철학학교들을 폐쇄한 조치입니다.
아, 플라톤의 아카데미아까지요?
네. 기원전 4세기에 플라톤이 세운 아카데미아를 포함해서 수백 년 동안 서양 철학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던 아테네의 유서 깊은 학교들이 유스티니아누스의 명령으로 문을 닫게 됩니다. 기본은 이걸 고대 이교, 그러니까 pagan 사상에 대한 탄압이자 자유로운 지적 탐구 정신의 쇠퇴를 상징하는 사건으로 해석합니다. 그의 논조에 비춰본다면 그는 로마의 법과 행정이라는 지혜는 계승했지만 그리스의 자유로운 탐구 정신은 파괴했다고 평가할 만한 그런 지점이죠.
고대 로마 공화정의 마지막 흔적마저 지워버린 조치도 있었죠. 바로 집정관, consul 제도의 폐지입니다. 오랫동안 명예직으로 남아있었지만 그래도 로마 공화정의 유구한 역사를 상징하는 자리였는데요.
맞습니다. 기본에 따르면 유스티니아누스는 재위 13년째인 서기 541년에 집정관 제도를 공식적으로 폐지합니다.
그 이유는 뭐였을까요?
그 이유는 집정관으로 임명된 인물이 자신의 취임을 축하하면서 시민들에게 값비싼 선물과 오락거리를 제공하는 관행 때문이었는데 이 비용이 개인에게 너무 큰 부담이 될 뿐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낭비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재정적인 측면에서는 합리적인 조치였을지 모르나 기본은 이로써 로마 공화정의 마지막 그림자마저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고 아쉬움을 표합니다.
자, 이렇게 유스티니아누스의 통치를 여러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옛 영토의 일부를 되찾으려는 정복전쟁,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겠지만요.
그리고 로마법 대전 편찬이라는 불멸의 업적, 성소피아와 같은 장대한 건축물 건립, 그리고 확고한 기독교 신앙에 기반한 제국 운영까지 그의 시대는 실로 한 사람의 강력한 의지가 제국 전체를 움직였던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기번은 유스티니아누스의 업적을 단순히 칭송하는 데 머물지 않습니다. 그의 분석은 훨씬 더 복잡하고 비판적이죠. 기번이 보기에 유스티니아누스의 통치는 이상과 현실, 신앙과 권력, 영광과 대가 사이의 끊임없는 긴장과 충돌로 점철된 시대였습니다.
네, 그런 면이 분명히 있었죠.
영토는 일시적으로 확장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제국의 재정은 고갈되고 인력은 소모되었습니다. 위대한 법전은 편찬되었지만 또 사상의 자유는 위축되었죠. 장엄한 성당이 하늘 높이 솟아올랐지만 그 그늘 아래에서는 과도한 세금과 강제노역에 시달리는 백성들의 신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기번의 이러한 양가적인 평가는 그가 내린 한 문장의 결론에 잘 요약되어 있는 것 같아요. Justinian's empire was vast in design, yet hollow in foundation.
아, 네. 그 유명한 구절이죠.
우리말로 옮기자면 유스티니아누스의 제국은 그 설계는 거대했으나 그 기초는 공허했다 정도가 될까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과 야심찬 계획 이면에 숨겨진 내적인 취약성, 어떤 구조적인 문제점을 정확히 꿰뚫어보는 기번 특유의 아이러니와 통찰력이 빛나는 대목입니다.
정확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성취와 영광 못지않게 그 이면에 감춰진 비용과 희생, 그리고 불안정성에 주목하는 것이 바로 기번의 역사 서술 방식이죠. 그는 유스티니아누스의 위대함을 인정하면서도 그 위대함이 가져온 그림자 또한 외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유스티니아누스 1세, 그는 분명 로마 제국의 영토를 일부 되찾고 후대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 법전을 남겼으며 인류의 건축사의 길이 빛날 성 소피아 대성당을 세상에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기번의 기록을 따라가 보면 그 영광은 논란 많은 황후 테오도라의 냉혹한 정치력, 니카 반란에서 흘린 수많은 피, 그리고 끊임없는 전쟁과 백성들을 쥐어짜는 세금이라는 어두운 토대 위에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기번의 관점에서 본다면 유스티니아누스 시대는 로마 제국의 마지막 불꽃과 같은 부흥기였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부흥을 위한 노력이 오히려 제국의 힘을 소진시켜서 새로운 쇠락의 씨앗을 뿌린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야심찬 재건 사업들이 장기적으로는 제국에 감당하기 힘든 부담을 안겨준 것은 아닌지 기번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래서 그의 통치를 제국의 부흥이자 동시에 새로운 쇠락의 서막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오늘 우리는 에드워드 기번의 눈을 통해 유스티니아누스 통치의 다채로운 면모, 그 빛과 그림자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의 가장 중요하고 지속적인 유산으로 평가받는 유스티니아누스 법전 편찬 이야기와 그의 정복 전쟁을 최전선에서 이끌었지만 비극적인 말년을 맞이했던 명장 벨리사리우스의 흥미진진한 군사적 행보에 대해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이야기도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 질문을 남기고 싶습니다. 기번이 보여주었듯이 한 사람의 위대한 야망과 의지가 역사를 움직여 거대한 업적을 남길 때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치러지는 수많은 대가와 희생은 과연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유스티니아누스의 빛나는 영광과 그 이면의 짙은 그늘을 되새기면서 오늘날 우리의 시대에도 여전히 유효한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역사의 메아리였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